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6년 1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를 마음껏 누리시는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하심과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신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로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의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들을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각목 덧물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하심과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사라가 임신하였고 하나님이 정하신 시기에 아들을 낳은 내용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 짓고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였지요. 그리고 이 웃음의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불신의 웃음에서 약속의 성취, 그로 인한 기쁨과 간증의 웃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내용을 설명하는 오늘 이 본문 말씀 창세기 21장 1절 내용을 좀 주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토리를 설명하는데 1절은 이렇게 문을 엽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말씀하신 대로라는 겁니다. 여기 한 구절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이 있지요. 말씀하신 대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하신 대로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과 감정, 이 모든 것에 앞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이미 경수가 끊어진 상태, 아브라함은 100세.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조건을 설명하기보다는 말씀하신 대로라는 이 내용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핵심 의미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의 설명은 의학도 환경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강조하는 것은 상황, 환경, 불가능한 상태를 부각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핵심으로 삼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충실하게 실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말씀하신 대로 돌보셨고 말씀대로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되시지만 때로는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을 많이 가질 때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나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많은 좌절과 또는 의심, 그리고 또 다른 행동들을 취할 때가 많이 있겠지요. 오늘 저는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왜 기다리게 하실까요? 말씀하셨으면 바로 이루어 주시면 되는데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 무려 25년이라는 긴 시간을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라, 불가능을 넘어선 기다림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묻지요. 하나님 왜 바로 주시지 아니하십니까? 창세기 21장은 이렇게 답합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지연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라는 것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다림의 결론은요, 우리가 얼마나 버텼다 여기에 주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다림의 결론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을 결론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약속을 미룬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시간을 바꾸시는 겁니다. 약속은 이미 주어졌습니다만 정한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 응답이 늦어질수록 약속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한 그 약속은 보류되지 않는다, 보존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시간을 정해놓고 답을 기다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기다림은 시간까지도 하나님께 맡긴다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때가 아니라 주님의 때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 기다림은 웃음을 바꾸는 과정이었다는 겁니다. 처음에 웃음은 의심과 체념이었습니다. 기다림 후의 웃음은 간증과 고백이었지요. 하나님은 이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웃음의 그 의미를 바꾸신다라는 겁니다. 의심과 체념이 아니라 간증과 기쁨과 감사의 영역으로 바꾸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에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실 때만 신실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 때에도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라는 그 고백의 신앙을 듣기 원하시는 것이죠. 기다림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깊이 개입하시는 시간이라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의 말씀은요, 정말 많은 말씀 가운데 기다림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시편 130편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 영혼이 기다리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상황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다린 것처럼 시편의 기자도 기다림의 기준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말씀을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다림은 시간을 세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묻지만 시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주의 말씀이 언제까지 어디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마음에 새겨야 할 메시지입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장 많이 대화하는 친밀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 속에 우리는 주님과의 깊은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묵상의 시간을 통하여서 가장 친밀하게 가장 많은 대화를 주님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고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약속이 있다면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상황이 약속과 정반대로 보일수록 우리는 상황이 아니라 말씀을 붙드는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이 오히려 나와 하나님과 더 깊이 잇대어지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27편 14절 말씀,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시편 37편 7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시편 37편 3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기다림은 믿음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믿음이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뢰의 훈련의 시간입니다.
기다리는 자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이 기다림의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항상 승리하며 그 기다림의 시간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의 이루어짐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신뢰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신앙생활의 기다림이 하나님 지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만남의 시간, 나의 신앙이 뿌리를 내리는 시간, 자라나는 시간, 열매 맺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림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장 깊이 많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하셔서 당당하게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달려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